슛, 떠, 세! 아, 참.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논문을 쓴 유일한 한국 디자이너. 이렇게 한 줄을 쓰는데, 또은 뭐라고 쓰는 게 좋을까? 나는 거슬이라고 그냥... 해야지. 버석이라고 써줄게요. 하세! 아, 정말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소? 음, 왔다. <laughs> 그걸, 그걸, 뭐 추려야 돼. 아이고, 미쳤나봐. 아니, 카메라가 들어오니까 긴장을 하고 그러는데? 아, 긴장을 안 해. 근데 왜 이렇게 물을 흘리는가? 자르가 물니까 이렇게 대급박을 쳐맞고 있으니까. 어 아, 여기 물 떨어지면 안 돼. <웃음> <웃음> 사진 찍는 소리꾼 배일동과 영상 찍는 디자이너 김경무. 두머시매가 길이의 풍경을 전하는 유튜브를 시작합니다. 집 나오면 대구생이라는데요. <laughs> 두남리가요 집 나와서 하루 종일 사진 찍고 영상 찍으러 다니는 이야기입니다. 여행에서 남는 것은 사진뿐이라고 우리들 흔히 얘기하지요. 그리고 주머니 속에 카메라 하나쯤은 가지고 다니지 않나요? 예쁜 풍경, 멋진 순간을 만나면 사진을 찍고 SNS에 공유하는 게 우리에겐 익숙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코로나19 시대에 집콕하는 사람들에게 여행지의 풍경 사진을 마음껏 공유해드리고, 그러면, 예. 네. 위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봤습니다. 차한잔 마시는 동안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제공해드리면 바깥 풍경을 감상하면서 차한잔 마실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했었고요. 한국 말을 듣지 못어 그러네. 성 그게 보이는가? 내려서 쫙 읽어보러. 그냥 쫙읽어보러야지 그래서 그냥 어짜고 첫짜고. 여기에 두 남자의 재능인 소리와. 디자인을 덤으로 얹어드리면 어떨까? 송송으로 할줄 아는가? 아 그러지. 한번 해보소. 원시구 지화자 좋다. 파란도 수영넘고 고로. 완전히 다르구만? 자네는 뭐 디자인을 어떻게 했줄 알아? 내가 나중에 지나가다가 네. 디자인 좀잘돼 있는데 성의 못 알아보는 거 있으면 내가 딱꼬치게알아게 해주구만? 어머니 가르치지 말고 <웃음> 알겠습니다 <웃음> 구독자님들과 함께 사진 찍으며 여행하는 새 날을 희망하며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 보려 볼까 합니다 투맨 사랑해주세요 한번 해볼까? 느닷없이? 네, 아 느닷없이 야재밌다니까 <laughs> 뭐. 투맨 사랑해주세요 투맨 사랑해주세요 그렇게 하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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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즌이 모인, 그, 헤럴비에서 기자가 응. 말하기를, 베이뚱이 응. 소리는 하사히 노래한다면, 만약에 베이뚱이 소리 치면.